현실적으로 갑인 설진아에게 어린 내가 대들 방법은 없다. 얼마 전 경비실에서 치킨을 먹고 있다가 한참이나 나이 어린 놈에게 행패를 당하기도 했다. 녀석이 술을 고주망태로 처먹고 와 경비원 주제에 근무 중에 치킨이나 먹고 있다며 경비실로 쳐들어와 먹고 있던 치킨들을 집어던지고 발로 밟고 난리법석을 떨었는데 하도 기분 나빠 대들었더니 다음날 관리소장에게 자신에게 무릎 꿇고 빌지 않으면 목줄을 따겠다고 하여 차마 그렇게까지는 못하고 전화로 10분간이나 사과한 적이 있었다. 정말 더러운 세상이다. 20살이나 나이 차이가 나는 아들 같은 녀석에게 그런 치욕을 감수하며 살자니 정말 할 짓이 아니다. 그래서 갑인 설치나의 딸을 며느리로 들인다는 사실에 갑자기 만성체증이 내려가는 기분이다. 그동안 괴롭힘을 주었던 설진아에게 고스란히 되갚아줄 일은 어쩌면 아들이 그 여자의 딸과 혼인하는 일이 가장 좋은 방법임을 이미 알아차렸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도 그 후속 조처를 확실하게 보장받기 위해 결혼 조건까지 내걸지 않았던가. 현재까지 보기 좋게 걸려들었지만 이런 속내를 알고 설진아가 상견례장에서 파투를 낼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다. 또 그렇게 되더라도 나는 하등 손해볼 일이라곤 손톱에 낀 때만큼도 없다. 애초 그 엄마의 그 딸이라고 나에게 며느리로 성희는 탐탁지 않은 존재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다. 설진아가 깔아뭉개고 싶었던 대상이 바로 자신이 애지중지했던 딸의 시아버지라는 사실을 알아차리면 어떤 표정으로 나올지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벌써부터 흥분된다. 결혼을 시키고 나면 나는 삼식이가 되어 아침부터 점심, 저녁까지 삼시세끼를 꼬박꼬박 챙겨 먹을 생각이다. 시어머니가 식당을 하는 가게로 그 일은 고스란히 성희의 몫이 될 공산이 크다. 때로는 반찬이 부실하다며 반찬 투정까지 한다면 스트레스 수치는 배가 될 것이다. 누군가는 이를 두고 고부 갈등에서 변종한 신종 갈등인 구부 갈등으로 불려진다는데 난 그딴 것에는 관심 없고 오로지 나의 권리만 찾으면 그뿐이다. 며느리에게 밥을 얻어먹는 것이 구걸이 아닌 다음에야 당연한 권리이며 며느라의 입장에서 어디에다 그 고충을 하소연할 수 있겠는가.
아, 참 아니지. 설진아에게 하소연하겠지. 그 사실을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나는 엔돌핀이 분비되어 얼굴에 화색이 돌 거고 하하하. 벌써부터 내 입가에는 흡족한 미소가 자리 잡는다. 상상만으로도 이렇게 기쁠 수가. 그동안 설진아에게 속 끓여왔던 보상을 담뿍 받는 기분이다. 한정식집 고가정엔 한복을 곱게 차려입은 여종업원들이 손님을 맞느라 분주했다. 한옥을 개량해 식당으로 차려놓은 곳이다. 식당 앞 전수에 자라는 감나무엔 아직 덜 자란 감들이 앙증맞게 귀여움을 뽐내고 있었다.
어머, 어서들 오세요.
설진아가 딸을 가운데 두고 그 옆에 중후한 사내와 서있다. 방으로 들어서는 우리들을 맞으며 반갑게 인사를 했다. 설진아는 항상 후줄근한 경비복을 입은 모습만 보다 깔끔한 양복 정장 차림인 나를 보고는 금방 누군지 알아차리지 못했던 모양이다. 항상 심술궂게 굴던 심보가 가득 차 보였던 얼굴은 어디론가 감추고 가을 햇살 같은 미소를 흘리며 계속 웃음을 짓고 있다. 하지만 각자 자리에 앉고 어느새 나의 입꼬리가 약간 치켜 올라가며 비웃는 것 같기도 한 미소가 번져가는 모습을 발견한 설진아가 깜짝 놀란 눈으로 그때서야 나를 비로소 똑바로 쳐다봤다. 어색한 시선을 피하려는 듯 주변에 머물렀던 나의 눈동자도 어느새 설진아의 눈동자를 뚫어지듯 바라봤다.
어머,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금방이라도 설진아의 입에서 그런 말이 튀어나올 것 같아. 나는 그 순간 더욱 점잖은 모습으로 어떻게 보면 약간 거드름을 피듯 등받이 달린 여자에 깊숙이 등을 기댔다. 왜? 항상 내 앞에서 갑질한 기분이 어땠어? 오늘은 내가 어디 갑이 한번 되어봐? 나는 자꾸만 나오려는 웃음을 소리내어 웃기도 못해 손수건을 꺼내 땀을 닦는 듯해 겨우 진정했다.
당신 자꾸만 왜 그래요?
나의 과장된 몸짓에 이상했는지 옆자리의 아내가 테이블 아래에서 손등을 탁 친다. 나는 그런 아내가 못마땅해 가만 있으라는 듯 눈을 부라렸다.